이계상미분방정식인데 일단 이 계라는 말이 뭔지를 좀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f'(x를 뭐라 그래? 도함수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치? fx의 도함수다. 맞아요? 이렇게 미분하면 f'(x가 되는 거잖아. 그치? 다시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야. 한 번 더. 그러면 double prime 되겠지? 이렇게. 맞아? 얘를 이계도 함수 이렇게 불러. 이계도 함수. 세 번 미분하면 3계도 함수. 100번 미분하면 100계도 함수 이렇게 불러. 뭐 3계도 함수는 이렇게 표현되겠네. Triple prime? 뭐 이렇게 부르나? <laughs> 그렇게. 근데 네 번이면 이렇게 되고 100번이면 이렇게 100개 찍어야 되잖아. 좀 그렇잖아. 그래서 100번도 미분한 거는 이렇게 가우스 기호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쳐요. 이렇게 100번 미분했다 이런 뜻이야. 100계도 함수. 오케이? 근데 이제 고등과정에서 나오는 거는 두 번 미분한 것까지만 나오거든? 두 번 미분하는 건데 그게 이제 방정식 형태로, 즉 이제 밑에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두 번 미분한 거지? 얘는 한 번 미분한 거고, 이게 double prime 더하기 ay의 double prime, 아 prime 더하기 oy가 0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대. 이게는 방정식이지. 그지? 방정식이잖아. 그래서 얘를 이제 특별하게 부르는 이름이 이계상미분방정식 이렇게 돼 있는데, 고등과정에서 다루는 이 방정식이 딱 이런 거라지. 여기에 지수함수도 밑이 2야. 밑이 2인 지수함수랑 삼각함수를 곱해놓은 거지. 탄젠트까지도 아니고 사인 또는 코사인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뭐 e의 px제곱 곱하기 사인의 qx 뭐 이런 형태, 또는 e의 px제곱 곱하기 코사인의 qx 뭐 이렇게. 이거 모든 교과서에 나와요. 심화탐구 주제로 하나만 해볼게. e의 몇 x제곱일까?
3x.
3, e의 3x. 사인 할까 코사인 할까?
코사인.
코사인. 몇 x? 아, 이게 불러. 괜찮아. <laughs> 아무거나 불러.
4x.
코사인 4x 이렇게 하지. Y prime, Y prime. 미분 잘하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더하는 거잖아. 그치? 앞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2에
e의 3x 하고 앞에 3 곱해야지, 그지?
3.
이렇게. 뒤에 건 그대로 쓰고 코사인 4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의 사인에 4x 곱하기 4 이렇게 될 것 같아. 맞지? 마이너스 뭐 앞으로 보낼까? 자, 마이너스. 그럼 2의 3x제곱으로 묶이네? 그지? 앞에 건 뭐야? 3 코사인 4x 빼기 4 사인 4x. 됐죠, 여기까지? 그치? 이게 y prime, y prime, y prime, y double prime. 죽겠지 이제. 그치? 이게 근데 서술형이 나오면 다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앞에 거 미분하면 3배의 2에 3x. 뒤에 거 그대로 3 코사인 4x 마이너스 4배의 사인 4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왜?
너무 많아서요.
10 마이너스 12에 사인의 4x 이렇게 되겠네. 아니? 그지? 뒤에 거 마이너스 16에 코사인 4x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고. 그지? 2의 3x제곱으로 다시 바꾸면 코사인 뭐야? 9 마이너스 16. 그지? 9 마이너스 16이니까 마이너스 7에 코사인 4x. 사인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그지? 그러니까 24에 사인의 4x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게 y double prime. 그지? 근데 문제가 이렇게 나올 거야. Y double prime 더하기 ay의 prime 더하기 y가 0 by. 얘가 0이 되는 뭘 구해라? A하고 b 구해라. 그럼 이제 어떻게 해? 다 써야 돼. Y double prime 쓰고요. 여기다는 몇 배? A배 하고.
대입을 하라고요?
그 실제로 대입하는 거야. Y는 저기다 대입하고 이렇게. 그지? 근데 지금 Y prime, Y나 Y prime이나 Y double prime이 다 뭐? 2의 3x제곱은 들고 있다고. 그치? 걔가 0이 될 리는 없잖아. 지수함수니까. 그치? 그러니까 사인하고 코사인 쪽만 살펴보도록 하자. 되겠지? 그러면 y에는 이 b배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치? B 코사인 4x. 그렇지? 이쪽에서는 이거 AB 해야 된단 말이야. 코사인만 계산할 거야. 어떻게 돼?
3,
3a. 그지? 예? 코사인 4x. 그렇지? 여기다가는 그냥 쓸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 7에 코사인 4x. 요 값이 얼마?
0,
0이 돼야 돼. 그지? 그지? 좌변 우변이 같으니까. 괜찮지? 다 쓸 거야? 아니잖아. 사인 계산할게. 사인은 여기 없네. 여기는 몇 배?
8,
A배. 그러니까 마이너스 4a에 사인의 4x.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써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4에 사인의 4x. 요 값이 이제 0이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A는 얼마고?
마이너스 6이지, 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6. 그지? 마이너스 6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6 대입할게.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5. 그러니까 B값이 25 이렇게 튀어나오죠.
25.
그래서 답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거든. Y double prime에 A가 마이너스 6이고, 그지? B는 25의 Y. 이게 0이다. 이게 지금 답이거든? A가 마이너스 6이고 B가 25야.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만든 거지. 그치? 근데 이게 여러 번에 걸쳐서 해보면 증명은 이제 얘를 P로 하고 얘를 Q로 하는 거야. 실제로 진짜 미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똑같이 하는 거지. 여기 있는 가운데 말이야. 얘 계수가 마이너스 2P야. 그렇지. 얘가 P야. 얘가 Q고. 되겠어? 마이너스 2P. 마이너스 6 나오잖아. 그치? 여기 있는 얘가 P제곱 더하기 Q제곱이야. 그렇지? 9 더하기 16. 구성이 반드시 그렇게 돼. 그러면 이게 주관식 나오면 어쩔 수 없지. 써야지. 그지? 객관식 나오면 쓸 필요가 있을까? 답만 내면 되잖아. 그치? 마이너스 2p 가운데가 이쪽은 p제곱 더하기 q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지. 연습 두 번만 할게. 2의 몇 x?
5x.
2의 5x. 아, 이제 막 키우는구나. 답을 안다 이거지. 사인 해볼까? 사인 몇 x?
2x.
사인 2x. Y double prime 마이너스 얼마?
10.
마이너스 10에 y prime 더하기
20.
29에 y, 이게 0이 된다 이거지. 돼요? 마이너스 해보자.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3x 코사인에 마이너스 5x 한번 해볼까? 이렇게 y double prime 가운데 뭐야?
6.
더하기 6 y prime 마지막은 9 더하기 25 그래서 34에 y 이게 0이 되는 거지. 그죠? Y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더하기 2에 2x 사인에 3x 이렇게 해볼게. 되겠지? 얘도 이제 이거야. 문제는 y double prime 더하기 ay prime 더하기 by가 0이 되는 ab의 값을 구하래. 이건 어떻게 할까? 따로 해. 얘 따로 얘 따로. 따로 따로 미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여기서는 성립하는 게 뭘까?
Y.
Y double prime에 마이너스 플러스 6y prime에 더하기 25 더하기 9니까 34에 y, 이게 0 되는 거지.
아, 플러스 2.
그치? 얘는 y double prime 마이너스 4 y prime
아, 마이너스 4.
13 y. 요게 0 되는 거 맞지, 그치? 더해. 더한 다음에 2로 나눠. 그럼 되겠지. 그지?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계수가 떨어질 거 아니야. 맨 앞에 y double prime의 계수가 1로, 그지? 그럼 더하면 어떻게 돼? 2가 되고 나누면 1이 돼, 그치? 돼? 얘는 더하면 어떻게 돼? 47. 2분의 47, 그지? 다 되지. 그지? 여러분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 이거 푸는데 10분 걸릴 것 같은데? 그지? 여러분들은 10초면 푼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이계상미분방정식.